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냐빠입니다. 자, <laughs> 지금 괴산에서 치다가 충주로 넘어왔습니다. 괴산에서는 야간 투망이 안 되거든요. 여기 충주는 야간 투망이 가능합니다. 충주시청에 확인을 해보고 야간에 바로 충주 여기 수주팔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이쪽에 내려오는 길이 없어가지고 그 캠핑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풀렸나 봐요.
그때 공사했잖아, 우리 왔을 때.
그래서 지금 와, 캠핑카하고 뭐 캠핑 하시는 분들이 뭐 한 100채는 되는 것 같은데 엄청 많이 놀러 오셨네요. 좀 창피하긴 한데, 예, 그래도 한번 여기서 어?
이렇게 놀러 다녀야 되는데.
야, 여기 될 줄 알았으면 우리도 캠핑카 끌고 올걸.
어. 놀러 오는 게 아니잖아.
놀러 오는 거지. 놀러 오는 건데 다만 조금 촬영을 할 뿐이지. 자, 어쨌든 여기 한번 야간 투망을 한번 쳐볼게요. 너무 늦은 시간까지는 못 치고 해 지고 조금만 더 쳐볼게요. 여기 또 지금 시간에 또 쏘가리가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가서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시죠. 야, 여기 화장실도 새로 짓고 엄청 좋아졌네. 우리 다음에 여기 캠핑 오자. 근데 내 캠핑 장비를 찾아야지 캠핑을 오는데.
어.
<laughs> 경찰 아저씨, 내 캠핑 장비 좀 빨리 찾아주세요.
못 찾는 걸로.
에이. 자, 그러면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우, 뭐야, 큰 거 하나 잡혔네. 아유, 이 납자루들.
이렇게 걷다가 가네.
여기 추워 추워.
이제 춥다.
여기 뭐 납자루하고, 납자루가 대부분이네. 모래무지. 모래무지. 우와. 근데 왜 이렇게 대가리만 크고 몸 말랐냐? <laughs> 못 먹고 자랐구나 너. 대두구나 대두. 나처럼. 털려. 가버려. 가버려 납자루들. 너네 아주 그냥 보기도 싫어.
야,
걸렸어? 뺐어?
뺄 수 있어. 아니, 여기가
응.
지난 올 여름에 수해났었잖아.
응.
그때 큰 돌이 많이 떠내려, 뾰족한 돌들이 많이 떠내려왔나봐. 그래서 바닥 걸림이, 밑걸림이 장난이 아닌데?
너무 안에까지 들어가지 마.
이게 제 납자루밖에 안 잡히네.
안 켜려나?
됐어. 오, 모래무지 크다. 이거 얘는 일단 넣어줘.
왜? 도망도 안 가네?
맞아, 여기 저번에 우리 왔다가 한 번 치고 투망 찢어 먹었잖아. 그치?
그거 안 올라갔나?
아니, 올라갔어.
또 걸렸어? 뭐가 있어?
참중고기. 야, 이거.
헤드램프 바뀌었어?
아, 이런, 이게 수해 때 이런 게 떠내려와서 그래.
응.
철근이나 뭐 이런 게. 참중고기. 아, 진짜 이쁘다, 발색. 그지?
응.
너무 이쁘다. 지금 밤이라서 제대로 안 보이실 텐데.
응.
이런 게 계속 걸리는 거야.
저기다 놔도 돼?
철근인데 뭐. 야, 씨. 어쩐지 돈 벌었다. 돈 벌었다.
뭐야?
Minnow.
뭐야?
자, 여러분, minnow 하나 주웠습니다. 아직 싱싱한 거 보니까 빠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통에 담아줘.
싱싱한 minnow 통에 들어가 버려.
응. 너무, 근데 던질 때마다 걸린다.
그러니까 여기 너무 많이 걸려. 이게 낮에 와서 한번 봐야 되는데 돌이 일단 뾰족해. 전에는 거의 몽돌이 있었거든. 동글동글한 돌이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그 뾰족한 돌이 바닥에 쫙 깔렸어요. 그래서 던지면 걸리고 던지면 걸리고. 한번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쳐봐야 돼.
쏘가리다, 쏘가리.
어?
쏘가리다.
오! 여기다.
오, 쏘가리.
어디? 어디?
괜찮아, 여기, 쏘가리.
어디?
쏘가리.
어?
여기.
응.
오, 제법 큰데.
오. 밤이랑 확실히.
와, 여러분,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사이즈가 이 금지체장이 넘을라나? 이야, 와, 그 금지체장이 넘나 안 넘나 보자. 오우, 씨, 금지체장은 훌쩍 넘네. 한 20, 한 2cm 되는 것 같아요. 오, 쏘가리 나오네.
응.
이거 뭔가 기대되는데? 아니, 계속 걸려.
그러니까 한 번 칠 때마다 걸려서 시간 되게 오래 걸려.
그래도 쏘가리 잡았잖아요.
그러게.
너무 좋아요. 뭐 됐다.
사이즈 붙여줘? 오, 걔는 너무 작다. 바로 방생이다.
꺽지. 얘는 살려줄게요.
응.
재밌다, 야간 투망.
그럼 적당히 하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왜?
아, 이거 잘못 먹나 봐.
맛있는 냄새나?
응.
당신 뭐 먹고 싶어?
일단 여기를 벗어나고 싶어.
왜? 나 이제 시작인데 이제 재밌는데? 또 걸렸어. 씨.
거기서부터 안 걸려. 안 끌려?
와. 또 걸렸어. 야, 씨.
미끄러워서 밖에서 던졌는데.
커요.
뭐 있는데?
모래무지 크다. 우와. 크지?
응.
오, 모래무지. 야, 밤에 잘 나오네, 확실히.
뭐야?
꺽지네. 꺽지. 와, 여러분. 꺽지입니다, 꺽지. 야, 밤엔 잘 나온다, 확실히. 재밌다. 치면은 뭐라도 하나씩 나오네. 자, 꺽지. 아주 이쁘죠? 여기 들어가.
근데 얘 색깔이 왜 이래?
응.
얘 색깔이 안 찍고. 뭐야? 어?
몸 싼데 떨어졌어.
뭔데 떨어졌어?
뭐가 떨어졌어.
뭔지 몰라? 어?
뭐야, 씨.
진짜 아니, 저 밖에서 있어.
이거 뭐야?
응.
피레미네.
아, 그래? 안 반갑다.
피레미. 왕피레미다. 왕피레미. 야, 조금 더 크면 쏘가리만 해지겠는데.
응.
씨. 가, 절로. 가.
응.
가. 이거 없네?
카메라가 메탈을 열심히 찍고 있어.
<laughs> 와, 씨.
왜?
장어 들어갔다 빠졌어.
진짜? 거짓말이지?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고프로 안 하고 있었어? 믿을 수가 있나?
진짜로 장어 들어갔다 빠졌어. 카메라 안 찍혔을까? 찍혔을 수도, 아니야, 찍혔을 수도 있어.
안 찍혔지?
멀리서. 들었는데 빠져나왔어, 밑으로.
응.
와, 씨.
바로 끌어안았어야지.
근데 어차피 장어 금어기라서 의미 없지, 뭐.
아니, 잡혔다는 게 신기하잖아.
아, 진짜 잡혔어. 내가 거짓말하는 거 같어.
얼마나 거?
그래서 크진 않았는데 장어였어요, 여러분.
아까처럼 개미 아니었을까?
아, 씨. 아니.
뱀 얘기하지 마라. 가슴이 두근거린다 아직도.
난 그것도 장난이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장어도 안 믿긴다.
야, 진짜 장어였어. 뱀이었나? 아씨. 이거 아마 카메라에 찍혔을 수도 있어. 빠져나간 장면. 이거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아, 오늘 진짜.
이 선생이 징글징글하다.
아, 얘는 좀 아닌데.
야, 누 선생 이제 그만 나올 때 되지 않았어? 어? 깜짝 놀랐잖아. 형이 너 때문에 깜짝깜짝 놀래. 어? 아. 어? 아싸. 또. 아싸. 돈 벌었다. 이거는 바늘이 없어, 근데.
어?
바늘이 없는데 이거 바늘만 사다가 끼면 된다?
그래?
아싸, 돈 벌었다.
엄청 무는데
쏘가리 완전 이뻐. 완전 이뻐, 그지? 딱 금지체장은 딱 넘어가는데 요거 작아 보여.
그 작아 보여 이런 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자, 한 뼘 이상이죠. 한 뼘 이상. 한 뼘 이상이라서 금지체장은 넘어요. 아, 이쁘다 그래도.
근데 모래무지 크다.
모래무지가 크네.
어.
돈도 주웠고, 이거 하나에 한 3, 4천 원 하는데 thank you. 꺽지도 잡았고 모래무지도 잡았고. 자, 오늘 뭐, 아, 그래도 쏘가리 이만한 거 잡은 거 처음인 것 같은데 거의? 아닌가?
여기서?
저번에도 잡았구나.
여기서 쪄내는 사람.
어쨌든 요 놈들은 뭐 제가 오늘 먹을 건 아니니까 바로 살려줄게요. 가자, 살려줘. 쏘가리 봐. 오, 이뻐 이뻐. 밥 먹으러 갈까? 오늘 뭐 시켜 먹어야겠지?
응.
이거 먹을 데 없어가지고.
빨리 좀
자, 여러분, 오늘 야간 짬투망이라고 해야 돼? 어쨌든 여기 수주팔봉에서 투망을 한번 쳐봤습니다. 아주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뭘 잡아도 크게 소리를 못, 저기 환호성을 못 지를 것 같아. <laughs> 어쨌든 오늘 수주팔봉에서 투망을 쳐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확실히 밤이랑 낮이랑 틀려?
밤 투망 재밌다. 아, 배고파.
네, 뭐부터 먹어야 돼요? 아, 힘들었다. 오, 당신 먹어봐.
달라붙겠지 그럼.
하나 먹어보자. 당신 좋아하는 거 있다. 당신 오늘 넘어져서 사주는 거야. 어?
맨날 넘어졌겠다.
짠. 고생했어.